올 추석에도 서울 지하철과 버스가 새벽 2시까지 연장 운행되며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 각종 대중교통 방역이 한층 강화됩니다. 서울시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안전하게 추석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추석 연휴 특별교통대책을 추진한다고 28일 밝혔습니다. 먼저 추석 당일인 10월 1일과 다음 날인 2일에는 지하철과 버스의 낮 시간대 운행 횟수를 감축하는 대신 막차 시간을 다음 날 새벽 2시까지 연장 운행합니다. 지하철 막차 시간은 종착역의 도착 시간을 기준으로 하며 출발 시간 기준으로 몇 시에 탑승해야 하는지는 역과 행선지마다 다르므로 역에 부착된 안내물이나 안내방송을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내버스는 서울 용산 영등포 청량리 수서역 등 기차역 5곳과 서울고속 동서울 남부 상봉터미널 등 버스터미널 4곳을 경유하는 129개 노선이 연장 운행합니다. 이와 함께 올빼미버스 9개 노선과 심야 전용 택시 3,100여 대도 연휴 기간 내내 정상 운행됩니다. 시내 터미널을 경유하는 서울 출발 고속 시외버스는 29일부터 10월 4일까지 운행 횟수를 하루 평균 708회씩 늘리고 이에 따라 만차 기준으로 하루 수송 가능 인원은 평소보다 19,000여 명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시민들이 안전하게 터미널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방역 소독을 강화하고 아울러 터미널 내 발열감지기와 자체 격리소도 설치해 감염 의심자 발생 시 즉시 격리 조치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쉼표가 있는 대중교통 오디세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